어, 진짜 제대로 놀랐나봐요. 네, 그 이게 딸꾹질하는 게 횡격막 그거 아닌가? 아, 진짜 제대로 놀랐나 보다. 딸꾹질하는 게 진짜 거의 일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음. 이게 한 번씩 사레 들리면은 하거든요. 어, 사레 들린 것도 너무 오랜만이네. 또 어떻게 숨 쉬다가 사레 들릴 수가 있지? 진짜 희, 희한하다. 그러게요. 아, 자꾸 말하는데 방해하네. 짜증나게 딸꾹질이. 아, 그러게요. 하필이면 <laughs> 방송할 때 숨 쉬다가 사레 들려가지고. 허허. 어, 진짜, 진짜로. 아, 멈출 기미가 안 보이네? 적당히 해라. 아, 제발 적당히 해주라. 아니, 너무 듣기 안 좋을 것 같은데. 아, 진짜. 미안해요. 이게 말하다가 딸꾹질을 하면 입을 벌리고 있어가지고 딸꾹질 소리가 더 커요. 미안해요. 아니, 말을 잘 못하겠고. 뭐지? 닥치라는 건가? 딸꾹질이? 나한테? 딸꾹질 소리 이쁜 것도 아니야. 그 막 학교 다니다가 학교 다닐 때 보면은 딸꾹질 소리 진짜 이쁘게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. 막 진짜로 딸꾹 소리 나는 친구도 있고. <laughs> 근데 저는 그냥 억, 억 이런 소리 나. 그래가지고 너무 부끄러워요 지금. <clears throat> 모르겠어요. 진짜 이쁘게 딸꾹질하는 친구도 있던데. 그러니까 딸꾹 딸꾹 하는 친구들도 있고. 근데 저는 약간 억, 억. <laughs> 실성하겠다. 미안해요. 아, 정신 나갈 것 같네.